안녕하세요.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두 번째 종목 찾아 나서고 있는데요. 아까부터 한글과 컴퓨터가 왜 이러지? 에스씨아이 괜찮아 보이죠? 바로 매도, 매수 들어갔죠? 네. 자, 얘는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자, 탔죠? 네, 상방 열립니다. 와호. 자, 아직까지는 힘이 있어 보여요. 하지만 여기서 자, 매도했습니다. 저는요. 저는 이미 매도를 했고요. 두 번째 종목. 아, 이 수수료 떼고 나니까 <laughs> 손실이네. 아, 야, 씨. 수수료를 정확하게 계산했어야 되는데. 아, 수수료가 사만 오천 원이 나왔어요. 아, 이런 수익이라고 생각했는데 수, 수수료를 잘못 계산했어요. 아, 하. 자, 두 번째 종목 SCI평가정보는요, 사천십오 원에 사서 사천오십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아, 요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그래서 수수료, 원래는 수수료 떼기 전에는 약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었거든요. 근데 수수료하고 수-, 세금 떼고 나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손실이 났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아, 이런 세 번째 종목을 다시 찾아 나서야겠습니다. 이번 세 번째 종목은, 어, 좀 더 좋, 좀 확실한, 이번처럼 확실하긴 한데 조금 더 들고 가봐야 되겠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